역사입니다. 역사 일단 1단원 중에서도 할 부분이 여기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외세 침략적 접근과 개항. 여기 한번 줄여서 써보도록 할게요. 간추려서 요약. 간단히. 잠시만요. 여기 서양 세력의 침입에 관해서 나와 있는데 이거 한번 간추려서 써보도록 할게요. 역사는 한 몇 칸 띄고 서양 세력의 침입. 19세기 우리나라 해안에, 그쵸, 해안에 이양선이 해안에 서양에, 저 이거 잘못 썼어요. 해안에 서양의 이양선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조선 정부는 이양선이 물과 식량을 구하거나 난파되었을 때에는 인도적인 차원에서 지원하였으나 통상 요구는 단호히 거절됐대요. 통상 단호히 거절하였대요. 거절하였다. 1860년 이후 흥선대원군은 더욱 확고하게 서양의 통상 요구를 거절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열 내용을 아주 간단히 요약해봤고요. 자, 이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 하나가, 씨. 와우. 이 스프링 왜 이렇게 됐어, 이거? 왜 이렇게 됐어? 아, 여기 빠졌구나, 스프링이. 아, 얼마 못 썼는데? 스프링이 빠졌어요. 이 스프링이 빠졌어. 잠시만요.